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뻐. 주, 준비. 이쁘면 엄마 아빠 박수 쳐주세요. 우리 애가 최고라고 생각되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최고입니다.
나는 그댈 알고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낍니다. 그런 나와 닮은 것이 많은 아픈 사람이죠. 어, 사랑 따윈 배워보지 못해 잘 알지 못할 걸 나는 알죠. 하지만 그대란 사람 운명인 걸 느끼죠. 하얀 눈꽃처럼 여린 나의 사랑, 그 사람이 나를 아프게 하네요. 오, 바람이 불어와 멀리 그댈 데려갈 것만 같아. 오늘도 그 옆을 지키고 있네요. 빌어봅니다. 하늘에라도 나의 기도가 닿을 수 있게 바래봅니다. 이제 멈출 수도 없는 독한 사랑에 내 삶이 조각나도 그저 강한 사랑, 오직 단 한 사랑. 결국 하지 못할 운명 같은 사랑, 그 사람이 나를 슬프게 하네요. 겨울이 밀려와 내 온몸이 다 얼어버린데도 언제나 그 옆에 내가 있을게요.
나한테도 보내줘.
그댈 사랑해요. 그댈 안을게요. 언제나 그 옆을 지켜줄게요.
아, 예쁘죠? 아름답죠? 아, 전 제 아이가 아닌데 옆에서 보면서 온몸에 전율이 막 느껴지는데 여러분도 그래요? 처음부터 다시 하자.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우리 남자친구들 중에서요, 내 짝꿍 여자친구가 제일로 예쁜 것 같아요. 볼에다 뽀뽀해주자. 시작. 볼에다 했나요? 그렇죠? 일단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인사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짝꿍 손잡고 우리 예쁘게 인사하자. 우리 저기 끝에 있는 친구부터 만세하면서 인사할 거야. 인사 시작. 어, 두 번째 친구 인사 시작. 만세하면서 어, 세 번째 친구 만세하면서 인사. 그리고 뒤에 있는 친구들 앞으로 나와서 자, 만세하면서 인사. 아유, 이뻐. 그 다음에 우리 뒷줄 친구 앞으로 와서 만세하면서 인사. 아유, 하나, 둘, 셋, 넷.